우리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신 하나님의 선택하시는 주권적 은혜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성경에서 주권적 선택에 대한 좋은 예라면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에 대해 바울은 로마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야곱이나 야곱의 형제 에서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야곱에게 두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야곱과 에서가 해를 보기 이전에 야곱을 선택하셨습니다. 야곱과 에서는 자라가면서도 야곱 안에서 하나님께서 에서 대신에 야곱을 선택하셔야만 하는 야곱의 형과 구별되는 어떤 것이 전혀 없었습니다. 사실 창세기에 기록되어 있는 야곱의 일생을 통해 야곱의 성격을 우리가 더욱더 관찰할수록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에서는 버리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관심을 야곱에게 쏟으셨는가에 대해 아무 이유도 찾을 수 없다는 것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됩니다. 태어날 때부터 야곱은 속이는 자였고 남을 제치고 자신의 것을 취하려는 자였습니다. 에서가 야곱이 자신을 두 번이나 속이고 자신의 복을 빼앗았을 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이니다 하고 창세기 이십칠 장 삼십육 절에 말했습니다. 원어에서 이것은 매우 강한 의미입니다. 에서는 두 번이나 야곱이 나를 야곱했니이다. 이것이 바로 야곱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야곱이 속였다. 야곱이 내 자리를 차지해버렸다. 여기서 우리는 선택이 사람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서 고려하셔야 할 어떤 것도 없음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에서가 아니라 야곱을 선택하셔야 했습니까? 다른 예를 들어봅시다. 왜 하나님께서 같은 택자인 욥을 택함받은 족속의 아버지로 택하지 않으셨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이스라엘의 아버지로 택하셔서 야곱에게서 그리스도께서 나게 하셨습니까? 욥은 이스라엘의 아버지, 그리스도의 조상 직분을 감당하기에 훨씬 나은 후보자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욥기 일 장 일 절에 욥을 하나님 앞에 온전하고 정직했다 묘사하기 때문입니다. 욥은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주신이도 여호와시요 거둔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거름더미 위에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물론 욥은 뛰어난 사람이었으며 하나님께서 욥을 이스라엘의 아버지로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야곱을 선택하셨을까요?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은 그것을 다음과 같이 정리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더 이상의 설명이 성경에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안에서 이유를 찾으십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 안에서 이유를 찾으시고 야곱 안에서는 어떤 이유도 찾지 않으시기에 그것이 바로 야곱들, 즉 자신들을 속이는 자로 보는 모든 불신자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다시금 우리는 우리 구원의 유일한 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향하게 됩니다. 구원은 다른 어느 곳에도 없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대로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 안에서는 어떤 가치도 찾지 않으십니다. 당신은 당신 안에서 어떤 선도 찾을 수 없고 하나님께서도 그러하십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마음을 당신보다도 훨씬 잘 읽으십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 안을 파기 시작한 것보다 훨씬 더 전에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는 아무것도 찾을 것이 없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안에서 가치를 찾기를 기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그 가치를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율법에 대한 순종을 이루셨고 사람의 죄에 대한 값을 하나님께 지불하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로로 얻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당신이 그리스도께서 모두 이루신 것들을 보고 그것을 이해하기 시작할 때 구원은 정말 쉬운 것이 됩니다. 제 말뜻을 이해하겠습니까? 우리가 비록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하더라도 뭔가를 구원의 과정에 이바지하려고 애쓰는 한 우리에게는 구원받을 아무런 소망도 없습니다. 우리는 이 교훈을 얻기가 얼마나 힘든가요? 이것은 우리가 비록 주님을 안다 하더라도 배우고 또 배워야 하는 교훈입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지존하신 여호와는 엄위하시고 온 땅에 큰 임금이 되시리로다.